네, 안녕하세요. EBS연계 모르는 작품총정리 장마라는, 얼마 전까지 장마였죠? 우울한 작품을 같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작품은 제목을 좀 먼저 볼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마라는 느낌은 일단 좀 우울하죠. 물론 사람에 따라서 비만 오면 너무 좋아요 이런 사람도 분명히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정상적으로는 보통은 사람들이 우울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우울하다고 합시다. 자, 그리고 또 이 장마는요, 분명히 우울하지만 조금만 더 생각해보면요, 해가 쨍쨍해지는, 곧 여름이 된다는 뜻이죠. 그래서 지금 장마철 지난 다음에 해운대 어제 오늘 인파가 70만 명, 80만 명이었대요. 그러니까 놀기 좋은 날씨가 된 거죠. 즉 장마는 이런 이중성을 가지고 있는데 두 개를 종합해보면요, 자, 배경이 전쟁이에요. 그래서 전쟁의 상처가 매우 비극적이지만 이것이 곧 지나갈 것이다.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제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해제의 중요한 부분. 일단 주제를 보시면은 가정 내 갈등이라 그랬는데요. 자, 중요한 게 이 지문에서 등장하는 가족이 가족의 의미만 있는 것이 아니라 확장된 의미가 있습니다. 이 가족에 지금 할머니랑 외할머니가 나오는데 각각 남과 북을 그렇게 상징을 하는 그런 두 나라를 상징한다고 의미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중요한 걸 보시면 서술자가 나인데요. 이때 이 서술자가 어린애예요. 그러니까 아이일 때입니다. 아이일 때 사실 아이의 눈으로 이데올로기가 뭔지 전쟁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알 수가 없죠. 그래서 판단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관찰만 해요. 그래서 지금 이 민감한 문제를 객관적으로 제시를 하고요. 또 나중에 설명이 조금 필요한 장면이 있죠. 그러니까 도저히 아이의 눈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부분은 그런 경우는 성인인 화자가 개입을 해서 미숙한 이 서술자의 시선을 보완하는 이러한 독특한 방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구분하는 방법은 어렵지 않습니다. 왜냐면 안 나오거든요. 안 나오는 이유가 지금 이 설명은 예전에 이 내신 때, 그러니까 이 작품이 국정교과서에 들어있었어요. 거의 전문이 들어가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아주 자주 나왔던 문제인데 실제로 수능에서 이걸 이렇게 내기는 조금 어렵죠. 물론 보기를 제시를 해서 낼 수는 있지만 너무 난이도가 올라가기 때문에 거의 가능성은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 줄거리를 보시겠는데요. 자, 일단 여러분 다 읽고 나서 필요한 부분만 설명합니다. 자, 같은 집에 살고 있는 친할머니는 노발대발하면서 외할머니랑 대립이 시작되죠. 이 대립 자체가 의미하는 게 바로 남과 북의 대립이다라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 점쟁이의 예언이라고 하는데 이 작품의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바로 샤머니즘적인 요소, 좀 무속신앙이 아주 강하게 드러납니다. 이제 그런 요소가 들어가 있고요. 또 여기 구렁이가 등장하는데 이 구렁이가 바로 할머니의 아들이 환생이라고 하긴 좀 뭐하죠. 다시 태어났다기보다는 어쨌든 간에 그 죽은 할머니의 아들을 상징한다. 즉 확장 지어서 보면은 전쟁 때문에 동족 상잔의 비극 때문에 상처 입은 우리 민족을 의미하는 그런 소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어쨌든 간에 결국에는 마지막에 화해를 하는데 이 할머니와 외할머니의 화해 장면에서 바로 남과 북의 화해가 가능할 것임을 암시함과 동시에 또 여기는 빠져있지만 서술자인 나 역시 정신적인 성장을 하는 그러한 장면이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출제 포인트를 보겠는데요. 자, 시점의 특성, 이건 제가 설명 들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중요한 거 갈등과 해소의 과정 이랬는데, 자, 이건 아까 넘어갈 겁니다. 여기 지금 전통적 민족 정서의 화합과 모성애적인 이해, 즉 갈등은 이데올로기 때문에 생겼지만 이것을 해소하는 것은 이데올로기가 아니다. 우리 민족이 원래 가지고 있던 어떤 인간적인 면모에 의해서 해결할 수 있다. 이런 주제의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장마가 갖는 의미 설명 들었고요. 구렁이 상징성 설명 들었기 때문에 주요 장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여기 지금 보시면 나뿐이다라고 해서 어린 화자의, 화자가 아니죠. 어린 서술자의 모습인데요. 지금 이 장면이 어느 장면이냐면 외할머니가 자기 아들이 전사했다라는 이 전보를 받는 그 장면입니다. 당연히 슬프잖아요. 근데 나는 어려서 그걸 모르고요. 그냥 전달만 합니다. 자, 외할머니는 강마른 두 팔을 가늘게 떨고 있어요. 그리고 또 일껏 꺼낸 연두빛 싱싱한 자실을 빈 깍지가 수수기 담긴 치마폭 속에 떨어뜨립니다. 자, 이게 나는 이해가 안 됩니다. 근데 이거를 보는 우리는 알 수 있죠. 아, 저 할머니가 정신적인 충격을 많이 받으셨구나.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우리는. 자, 그래서 이런 것이 바로 지금 이 서술자의 한계라는 점, 혹은 반대로 객관적 제시라는 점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제가 따로 보진 않겠습니다. 문제를 보겠습니다. 자, 서술상의 특징인데요. 제일 적절한 거 순진한 서술자죠. 자기가 판단을 못해요. 객관적으로 제시해서 오히려 우리에게 비극성을 효과적으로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고, 두 번째 문제, 외삼촌의 전사와 관련이 가장 먼 것. 이것도 지문을 보고 봐야겠네요. 자, 일단 기역을 보니까 거북살스러운 자세라고 했는데 지금 아버지가 거북살스러운 자세를 취한 이유는 전사 통지를 한 전보를 들고 왔기 때문에 괜히 미안한 마음에, 니은 젖은 종이 쪽지가 바로 또 외삼촌의 전사랑 관련되어 있는 종이 쪽지죠. 디귿 나까지 너 모두 몸에서 흘러내리는 물방울로 방바닥을 흥건히 적시고 있다. 이거는 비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거는 외삼촌의 전사랑 상관없어요. 그래서 정답은 3번입니다. 리을 니은도 볼까요?
리을. 자, 일각간의 연두빛 싱싱한 자실을 아까 이건 읽은 부분이죠. 할머니가 이것 때문에 충격을 받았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미음. 창백하던 낯빛이 순간적으로 홍조를 띠는 것도 바로 외삼촌의 전사 때문에 할머니 심경의 변화가 생겨서 일어난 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지금 실제로 문제를 풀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장마랑 관련된 아주 상징적인 의미를 수능에서 잘 물어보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아주 상징적인 의미나 아주 복잡하게 꼬아 들어가야 될 그런 내용들은요, 예전 내신에서 출제됐던 거죠. 현재 수능 기조에서는 그냥 표면적으로 나와 있는 내용을 충분히 읽어본 다음에 보기 정도의 정보를 활용해서 문제를 풀면은 아무런 어려움이 없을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승우 선생이었고요. 여러분들의 수능 대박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